가수 임창정의 아내이자 인플루언서인 서하얀이 다시 돌아가도 결혼을 할 것이라며 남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. 서하얀은 이십육 일 구독자 및 팬들의 여러 질문에 답한 것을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렸다. 공개된 게시물에서 서하얀은 세상에 완벽한 남자는 없지만 잘 맞춰서 살면 행복할까요? 언니는 결혼을 추천하시나요? 라는 팬의 질문에 추천 비추천을 떠나서 저라면 지금과 똑같은 결정을 할 것 같아요 라고 답했다. 이어 그는 결혼은 절대 완성된 둘이 만나는 게 아니라 부족한 둘이 같이 인생을 알아가는 과정 같아요라며 이러한 과정이 없었더라면 나 자신이 얼마나 나약하고 미성숙한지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했을 것 같아요라고 덧붙였다. 또한 서하얀은 내성적인 성격에 대해 고민하는 팬에게는 저도 내성적이라 표현을 못하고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셀프 처방을 하며 넘기지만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면 오해받아야 하니까 정중하게 표현해주세요. 상대방이 노력해줄 거예요. 라고 답하기도 했다. 한편 서하얀은 임창정과 지난 이천십칠 년 결혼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창정 서하얀 부부는 동상이몽이에 함께 출연해 일상을 공개하며 화제가 됐다. 임창정은 지난해 십이월 일일 정규 십팔 집 일어날 일들은 일어나는 거고를 발매했다.